活动选手下车，非常找投币。
내려가야 돼.
드디어 사러 온다. 왔다. 나 그때 뭐였지? 내가 그때 뭐였지? 어디 뭐였지?
이거 아니었어?
아, 이거 잠깐만. 복숭아 향? 아, 네. 히히, 너무 좋아. 예쁘다. 1200위안입니다. 아, 谢谢. 아, 이거. 쟤는 못 뽑는 거잖아.
헐!
야, 그럼 이거 뽑아야 되잖아. 이 더러운 거를.
헐.
어?
쟤는 못 뽑아? 어? 오. 오. 약간 각인데? 약간 각인디? 약간 각이다!
예쁘게 담아줘서.
나
됐다. 충분해, 충분해.
끝나요.
이거 귀엽다.
뭐라 하면 안 돼?
어.
언니 눈으로 욕하면 안 되지. <laughs> 뭐라 안 하기로 했잖아.
아, 나 아랫배 아파.
이거 이름 알지? <laughs> 더티라고 더티. 아이씨. 아, 누가 빵을 잘라먹어 배워. 내가 이건 진짜 성공해볼게.
응.
알았지? 이거는 실패하면 이거는 진짜 머저린 거잖아.
응.
어? 약간 실패 각인데? <laughs> 약간 각 섰는데? 이거 너무 딱딱한데?
꾸나. 빵이 맛있네. 살 안 찔 것 같은 빵 맛이야.
아, 속 아파.
응, 나도. 응. 저기 큐맥스가 보이는군. 뒤 옆에 차. 우와, 진짜 넓다. 뭐였는데, 뭐였는데? 뭐였어, 뭐였는데?
기다리거라.
케사디야. 헉! 우와, 살아있네.
근데 이 더블 버거가 진짜 미친, 진짜 모가지 때리는 맛이었어.
난 어디니?
선배랑 <laughs> 어제 술 많이 먹었는데 오늘 출근하셨어.
아, 진짜?
어, 그리고 그
짱이다.
응, 찍었어요.
그래?
나도 줘. 고마워.
야, 콜라 마실래 나?
그래, 자기야.
그래. 你好，服务员，来一瓶可乐。你们可乐是那个易拉罐的吗？易拉罐的吗？
对，那个易拉罐。
야, 이거 개존맛인데?
비주얼은 난리 난다.
야, 샹차이 맛이.
그래도 맛을 유지하기 위해서.
진짜 여기 햄버거 먹고 반했잖아, 우리.
맞아.
오징어 튀김? 그런 거 있어?
응.
여기?
우리 얼마 전에 먹었잖아.
어니언 튀김 아니야?
어?
그거 오징어였잖아.
아, 맞네. 그거 시킬까?
그래, 그거 먹어.
같이 먹을까?
같이 먹어.
그래?
한 입 먹었어?
근데 일단은 바로 먹어가지고 패티가
어제 갔던 술집이 진짜 짱이었어. 구구포차라고 왕징에 있는 건데 거기 안주 기가 막히더라. 떡볶이, 김말이, 제육볶음이랑 중국밥 같이 나오고. 아, 뭐 전이었나 기억이 안 나. 뭐 서비스도 많이 주고 그 선배 누나가 <laughs> 양재진 사장님이 아는 오빠인가 봐. 그래서 그 오빠한테 연락 왔는데 아주 전투적으로 완전 대단들 하시더라. <laughs> 맞아. 그러면서 나한테 나 가기 전에 이제 박수! 이렇게 쳐야 돼.
진짜 미쳤지. 와, 언니 풍미 장난 아니지. 나오자마자 먹으면 언니 약간
마지막이야.
하나 더 시켜. <laughs> 이따 가서 전 먹고 해야지.
이제 못 먹어. 운동해야 돼. 볼링도 쳐야 돼.
부대찌개, 전,
오빠 볼링 쳐야 돼, 볼링.
보쌈 겁나 많이 전.
배가 너무
볼링 한 번.
지금 중간에 볼링을 치고 가자. 나 섹시했어 오늘.
이쁘네.
뜨거울 것 같아.
자, 그럼 먹는다?
음.
맛있지?
얘 맥주랑 쩔친이네.
맞아.
오빠가 공 쳐주는 바람에 제가 오빠를 따라잡을 수 있게 됐어요. <laughs> 어?
아이고.
야! 뭐예요?
아, 스트라이크네!
한 번 더 기회 있어 지금.
한 번 더 해. 야, 개인전 해도 되겠는데?
개인전에!
어, 유대리가 개인전 하지, 오빠.
개인전으로 변환!
그래? 거기서 시험하나?
야, 이거 찍어야 돼. 아, 짜증나. 와, 대박이다. 야, 와, 윤혜리, 김수영, 오유정. 와, 진짜 재밌다.
My life rearranged. Sleepless nights, I don't get no time off. Still I can't get enough. You fill my heart like a glove.
이.